<laughs> 너넨 뒤졌다, 이 씨발 자식들아, 오늘. 어? 너넨 뒤졌어, 오늘. 17에 상커가 어딨어, 씨발로. 이제 이 칸에 끝날 텐데. 맞아요, 아니에요, 영훈아. 맞아요, 아니에요, 영훈아. 영훈아.
화이팅!
아이, 개새끼 봐라, 이거.
한 명 보냈어.
진짜 게?
쓰고 올래?
나이스 인.
저 먼저 할게요, 번개.
나 이미 줬어, 이미.
하나 할까요, 번개?
뛰었어.
어, 하고 와, 하고 와.
하나 할게.
가을 쏘고 갈게.
다 맞았어, 번개. 다 맞았어. 앞에 맞지 마요. 그냥 쌀이 안 맞나?
못다 번개 줘.
나 짤게, 그냥.
말았어, 말았어. 뒤에 다 말았어.
저 쓸게요.
좀 쏘고. 거리 안 돼, 거리 안 돼.
또 짤게, 그냥.
거리 안 돼, 안 돼.
뒤에 돌렸다.
나 떴어. 안 쳐.
파리 주고. 파리, 없어, 없어. 거리 없어.
이제 출발, 이제 출발. 근데 그렇게 안 멀다, 이거.
알물.
네.
잠 때문에. 나이스.
잡았어.
채영이 손 타줘봐.
그래, 씨발, 형도 이렇게 한번 해봐야지. 맨날 씨발, 김태호의 노땅에다가 진주형, 뭐, 잘 가시기에요? 나이, 평균 나이, 씨발, 40세 이상 되는 사람 맨날 해봐라, 한번.
너만을 그릴레님 추천 감사합니다.
네. 아이고.
안 맞아?
1등 들렸어.
스쿠나구나, 씨.
파리 주고 뒤에.
오, 뭐야.
어어.
빠있다. 빠졌어.
발에 깔아줘.
돌렸어, 뒤에.
아, 박치원아, 이씨.
돌렸어, 돌렸어, 뒤에.
1등 앞에 있어요.
여기 돌릴게, 또. 왼쪽 쨘다.
땡미쏘. 아, 끝났다, 씨.
번개하고.
물칠게, 앞에.
아,
쉐드다.
핸드.
잠금 자체가 하나도 안 나온 것 같아, 우리 이번 판.
그래, 쟤네 목숨 걸고 한다니까 지금 긁고 하잖아, 지금.
<laughs> 안 나와, 안 나와.
안 나와, 씨.
아.
필린 때문에 나 천사 썼는데 또 괜히 썼다.
아, 안 나와. 아.
아, 진짜? 보니까.
뭐가 풀강 타?
근데 내 생각에 쟤네가 풀강 탄 것 같은데? 아까 창현이가 쟤네 스타트 빠르다던데?
아, 그래, 얘네 풀강이라니까. 다 풀강 타라고, 지금.
나 진짜
사랑님
아, 그러니까
노강이야, 나는 진짜 다 걸고.
추천 감사합니다.
풀강 타, 그냥. 똑같이. 또라이 새끼 아니야, 저거. 그런 걸 왜 하는 거야?
2대 3.
2, 3, 오케이, 오케이.
야, 근데 얘네, 뭐야, 우리가 멤버, 그, 뭐야, 덩치랑 달다 데려도 이길 뻔했어.
어차피 결과는 진 거 아닙니까?
뭐 점수 뭐 9대 10이 뭐가 중요해.
그렇게 따지면 저희도 저번에 세비야 이길 뻔 했어요. 네, 근데 졌지 뭐.
세비어 있는데, 창현이?
너 이거 끝나고 나와라, 이 씨발 자식.
<laughs>
어, 뭐야?
아니, 너 나오라고.
완전 1대1이었는데, 진짜? <laughs>
야, 이 씨발 자식들아. 다시 보기 볼래?
유영혁 승!
쓰리미였다고.
아니, 아니요?
아니, 쓰리미였다고, 쓰리미.
아, 근데 진짜 1대1이었어, 진짜 근데요.
아니, 1대, 아니, 그러면 쓰리미가 안 날라오게 하던가. 쓰리미 온 건 뭐 어떻게 책임지.
빨미 아니야, 빨미.
지기만 해봐라, 이 씨발 자식들아. 알았어? 아니, 진짜로. 아니, 씨발, 뭐, 야, 쌍미 날라, 아니, 쓰리미 날라는데 어떡하라고.
그러니까. 화이팅.
화이팅.
파이팅.